안녕하세요. 세력탐구생활 이정훈입니다. 네, 지금 시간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이 지나고 있죠. 자, 정말 지금 시장 매일매일 돈을 벌어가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인데요. 자, 이번에도 각설하고 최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해볼게요. 자, 보시면 첫 번째 십익은 이십 퍼센트, 애니메 코인 무려 사십 퍼센트, 캣 이너독스 월드 삼십일 퍼센트, 자, 소닉은 십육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삼십사 퍼센트, 자, 마지막으로 당장 오늘 아침이죠. 이 스테이터스 이십팔 퍼센트, 주피터 이십이 퍼센트 수익까지. 자, 지난 주말부터 오늘 아침까지 단 일곱 개 종목만으로요, 무려 백구십 퍼센트라고 하는 이 엄청난 수익률을 정보방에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 어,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이렇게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상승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부터 그리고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왜냐면요, 여러분들 앞으로 투자에 있어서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실시간 타점들 있죠. 어떠한 관점으로 왜 진입을 했고 왜 매도를 했는지 이러한 관점들만 잘 따라오셔도요, 여러분들의 투자 능력은 엄청나게 상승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장담컨대요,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딱 일주일만 잘 따라오셔도요, 지금 보고 계신 이러한 수익률들 정말로 쉽게 챙겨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혹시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어, 제가 알려드린 이런 정보들이 조금 불필요하다? 그럼 정보방 편하게 나가셔도 됩니다. 자, 그만큼 제가 자신있게 정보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설하고요, 오늘 급등 코인 바로 월렛 커넥트 가져왔습니다. 자, 다들 바쁘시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자잘한 거 다 빼고요, 제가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이 네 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짧고 확실하게 보도록 하고요. 우선 이 월렛 커넥트는요, 자, 올해 사월 십육일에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에 잠시 동안 이렇게 조금 하락세를 이어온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렇게 한 달도 안 돼서 추세 반전을 보여주며 더욱 완만한 상승세로 나아가며 또 하나의 패턴이 형성이 되는데요. 자, 아마 제 영상을 자주 봐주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자, 바로 뭐죠? 맞습니다. 이 상승 parallel 채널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러한 상승 채널은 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이 서로 평행하는 위아래 추세선 라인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데요. 이 각각 하단부 지지 그리고 상단부 저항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채널 하단에서 매수를 하고요, 이 상단에서 매도를 하는 이런 반복적인 전략을 통해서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는요, 어, 이미 지금 캔들이 이 채널 중단 라인에 위치를 해 있는데 매수를 해도 괜찮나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번은 다릅니다. 잘 보세요. 자, 우선은 이 최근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해주던 이 구백이십오 원 매물대 위쪽으로 다시금 돌파를 해주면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일선, 노란색 육십일, 연두색 백이십일, 마지막 보라색 이백일 이평선까지, 자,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 상승 추세로 유지가 되면서 지금 이 월렛 커넥트의 상승 여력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난주에 이미 신고점을 한 차례 이렇게 만들어줬죠. 자, 그러면서 채널 상단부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새로운 고점을 찍어주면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즉 이 채널 중단부 돌파 중인 현 시점부터가요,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 딱 말씀드릴게요. 채널 상단부 그리고 최근 고점 부근까지의 추가 상승 기정사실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미 그 시점에서는 이 미지의 영역에 들어서게 되는데, 자, 그러한 경우에는 못해도요, 어, 현재 시가의 두 배 이상, 어, 최대 이천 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어, 종목이 되는 거죠. 자, 지금의 알트코인 시장은요, 매일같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어, 더 이상 넉넉히 구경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 사 년 만에 돌아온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크게 한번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 어, 저랑 함께 이러한 수익 제대로 챙겨보겠다. 자, 이런 분들은 정보방 무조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처음 시작부터요, 정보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뭐 종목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거 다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일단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팩트 체크부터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부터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따라오셔도 늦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 달아두었으니까요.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이러한 수익들 꾸준하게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원래 커넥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